안녕하세요 여러분, 롤스토리 디자인 연구소의 우디입니다. 포토샵과 마찬가지로 일러스트레이터도 이번 십팔 년도 시월 십오일에 이천십구 버전으로 메이저 업데이트가 이루어졌는데요. 이번에 새로 나온 일러스트레이터 씨씨 이천십구의 새로운 주요 기능에 대해서 소개해 드릴게요.
빰 빰 빠바밤 빰.
첫 번째, 실제 크기 보기가 가능해졌습니다. 캔버스 보기를 이렇게 백 퍼센트로 설정해 두면요, 실제 크기 그대로 사이즈를 확인할 수 있게 됐는데요. 이렇게 제가 가로 팔십육 밀리미터, 세로 오십 밀리미터 사이즈로 디자인한 명함을 백 퍼센트 보기로 맞춰놓고 실제로 출력한 이 명함을요, 모니터에 이렇게 겹쳐보면요, 정말 정확하게 가로 세로 사이즈가 일치하는 걸 볼 수 있어요. 대박! 이건 정말 대박 기능이에요, 여러분. 두 번째, 자유형 gradient입니다. Gradient를 줄 수 있는 방법이 하나 더 생겼어요. 기존 씨씨 이천십팔 버전에서는 직선형인 linear와 원형인 radial 두 가지밖에 없었다면 이번 씨씨 이천십구 버전에서는 이렇게 freeform gradient라고 자유롭게 gradient를 적용할 수 있는 새로운 방법이 하나 더 생겼어요. 이렇게 색상을 변경하거나 추가를 할 수도 있고요. 라인을 적용하는 등 이제 보다 다양한 방법으로 gradient를 적용해 볼 수 있겠네요. 세 번째, 글로벌 에디트 기능이 생겼습니다.
봄봄봄봄봄봄봄봄봄봄봄봄.
Global Edit는요, 가령 이렇게 많은 artboard에서 제일 하단에 있는 이 로고 있죠. 이 로고의 색상이라던가 크기 등을 변경하고자 했다면요, 기존의 방법대로라면 하나씩 하나씩 다 수정을 해야 했잖아요. 하지만 이제 하나만 이렇게 선택을 해두고요. 오른쪽에 있는 property 패널에 아래쪽에 보시면 Global Edit라는 버튼이 있거든요. 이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처음에 선택했던 object와 비슷한 모양이 모두 다 자동적으로 선택이 되는데요. 이제 하나만 수정을 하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일괄적으로 나머지도 자동적으로 수정이 된답니다. Global Edit 기능 잘 활용하면 아주 유용하겠네요.
공장키가 공장키가 공장키 없다.
네 번째, 프레젠테이션 모드입니다. 마치 피피티에서 슬라이드쇼 재생하는 것과 같은 모드가 생겼는데요. 파일 내에 artboard가 많을 때 상단에 View, 그리고 프레젠테이션 모드를 통하여 이렇게 모니터에 가득 찬 이미지와 함께 발표자 모드로 바뀌게 된답니다. 마찬가지로 키보드 방향키를 사용하거나 또는 마우스 클릭으로 다음 artboard로 넘어갈 수 있어요. 이제 일러스트레이터에서 발표도 가능하겠네요. 다섯 번째, 재단보기라는 기능이 생겼습니다.
둔두루둔두루둔둔둔둔둔두루둔두루둔둔.
캔버스를 깔고 디자인을 하다 보면요, 이렇게 artboard 밖, 즉 재단선 밖으로 어쩔 수 없이 나가게 되는 이미지들이 있기 마련인데요. 이게 뭔가 전체적인 디자인 느낌을 보기 위해 걸리적거리는 요소가 될 수 있거든요. 이제 이런 경우에 상단에 View, Trim View, 이 Trim View를 통해서 짠! 요렇게 재단 밖에 있는 object들은 모조리 다 get out, 감춰버릴 수 있게 됐습니다. 따로 단축키가 설정되어 있지 않은데 저는 단축키 설정해서 자주 사용할 예정이에요. 정말 마음에 드는 기능이네요.
마지막 여섯 번째, 아웃라인 뷰 버그입니다. 저처럼 포케이 해상도가 넘는 모니터를 사용하거나 특히 맥 유저라면 겪었던 일러스트레이터의 치명적인 버그였던 아웃라인 뷰 버그가 드디어 해결됐습니다. 단축키로 컨트롤 Y를 누르면 이렇게 outline view로 넘어가면서 object들의 outline만 볼 수 있는 모드가 있는데요. 이게 CC 이천십팔 버전에서는 해상도와 그래픽 카드의 호환 문제 등으로 이렇게 느려 터져서 보기 힘들었던 버그가요, 이번 CC 이천십구 버전으로 넘어오면서 아주 아주 부드럽게 outline view를 확인할 수 있게 됐습니다. 아, 정말 드디어 이 버그가 해결되다니 너무너무 좋네요. 이상 일러스트레이터 CC 이천십구의 새로운 주요 기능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사실 어도비사의 포토샵과 일러스트레이터처럼 코렐사의 페인터와 드로우라는 프로그램도 있지만요. 유난히 많은 사람들이 어도비 제품을 사용하고 있는 건 이렇게 사용자의 피드백을 반영해 업데이트를 주기적으로 해주는 것이 가장 큰 이유가 아닐까 하네요. 마치 롤스토리 디자인 연구소처럼 말이죠. <laughs> 일러스트레이터 CC 이천십구의 보다 자세한 새 기능이 궁금하다 하시면요, 영상 아래 링크를 참고하시면 되고요. 그럼 다음 시간부터 또다시 열심히 공부해 봅시다. 곧 다시 만나요. 안녕.